저번에 이런 게 아니었나? 선생님, 선수님, 셀카나. 네, 그, 그분.
지연이 언니.
정말 할아버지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네. 아, 제가 들어갈게요. 제가 들어갈게요.
제가 가게.
우리 소개하고 계시는
아우, 어구자. 제각각이네.
캐시파크를 밑에 우리 선수들이 오늘도 승리를 달성할 수 있도록 팬 여러분들의 힘찬 함성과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선수단 차렷, 팬 여러분들께 인사. 이어서 선수단 워밍 최소미. 수원FC 위민의 수비를 지휘한다. 오희진. 수원FC 위민의 희망 이유진. 수원의 스피드 레이서 권희선. 내게 자비란 없다. 디펜더 소예진. 그라운드의 마에스트로 김윤치. 날카로운 패스, 패스 마스터 이영서. 폭발적인 스피드, 스페셜 공격수 천은하. 타고난 위치 선정, one shot one kill 황채림. 저돌적인 돌파, 확실한 공격 옵션 문미라. 수원FC 위민의 사령. 여러분, 힘찬 박수로 우리 수원FC 위민 선수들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경기 승리를 위해 수원FC 위민을 응원하는 에스코트 키즈들이 함께해 주었습니다. 해설파크 방문을 환영합니다.
수원의 선수 교체! 개신파크의 측면 지배자 한타인! 상대 총! 권희성, 조누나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서울시청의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이십일 번 정민현 선수가 나오고 십칠 번 이하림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선수단 차렷, 팬분들께 인사! 마지막으로 팬분들을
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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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해주세요.
오랜만이다, 혜정이. 왜 숨어? 같이 찍어야지.
같이 찍어. 하나, 둘, 셋. 깽이. 죄송합니다. 습관적으로 나왔어. 바뀌었어, 사인. 진짜? 지워질 것 같은데?
나 영서 언니. 엄마, 나랑 반은 똑같지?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소율아, 카메라 봐야지. 하나, 둘, 셋.
나 저번에 까였잖아요.
누구한테요?
하나, 둘, 셋.
안녕히 가세요.
창녕에서 봐요.
네.
창녕? 왜 창녕 살아요? 아니요, 창녕 살아요.
야, 얘 목성을 왜 놔줘?
간다. 빠이빠이. 야, 너 많이 이빨
찍는다고? 피부색 똑같아.
어, 나 얘 까만가?
나도 까매. 다음에 또 봐요. 우와, 서비스.
오케이, 거기까지.
여기 앞인 것 같아요.
잘 가요. 맛있어요, 여기.
가세요. 목소리 처음 나오는 것 같은데 이제 집 왔고 이렇게 사인 많이 받았어요. 오랜만에 수원 갔다가 왔습니다. 역시 수원홈에서 승면 났나봐요. 아마 다음 영상은 창녕이랑 수원 게임일 것 같아요. 그럼 그때 봐요. 안녕.